네, 오랜만은 아니죠. 새로운 에피소드입니다. 요즘 제가 영상을 좀 자주 올리고 있죠. 재밌는 것 같아요, 올리는 거. 지금 저는 5월 5일 어린이날, 빨간 날인데 집에서 7시에 나왔어요. 당연히 뭐 익숙한 풍경이죠. 인제 스피디움으로 가고 있습니다. 제가 뭐 공휴일날 어딜 가겠어요. 갈 데도 없고. 가는 이유는 저희 모션 드리프트 팀이 오늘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매년 인제 스피디움에서 그 아이들에게 드리프트 동승체험 이벤트 행사를 하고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좀 도와주고, 그리고 가서 지금 2000년식 무려 20년 된 차량 BMW 740iL의 차량 퍼포먼스, 이게 드리프트가 되는지 안 되는지 직접 한번 제가 도전해 볼 거예요. 제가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이 차가 원돌이가 좀 썩 잘 되거나 뭐 드리프트 하는 영상들을 볼 수가 없었어요. 그 얘기는 이 차가 드리프트가 안 된다는 얘기일까요? 그걸 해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죠. 일단 기본적으로 이 차에 순정으로 LSD가 달려 있는지 없는지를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. 검색해봤는데 자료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차에 차량 자세 제어 장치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끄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게 만약에 도전해서 원돌이가 어설프게라도 성공한다면 제가 이제까지 계획해왔던 진짜 조수석에 한 분, 뒷자리에 두 분 태우고 한 번에 세 번씩 태우는 그야말로 드리프트 택시 행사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여기 하신 분들이 드리프트 하는 동안에 소리 지르고 그런 것들을 전 본다면 그게 정말 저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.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좀 무거운 얘기. 이 차가 원돌이 혹은 드리프트를 성공을 하고 안 하고와 관계없이 이 차 연식이 2000년식이기 때문에
600m 앞 인천 휴게소입니다.
가서 제가 뭔가를 해보려다가
주유소와 충전소가 있습니다. 다음 휴게소는 33.5km 앞 내린천 휴게소입니다.
차량이 망가져서 <laughs> 어부바로 떠가는 뭐 그런 sad ending이 나올 수도 있는데, 뭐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문제될 게 없겠죠. 그건 네 문제잖아, 제 문제잖아요.
휴게소입니다.
그런 약간 부담감도 없지 않아 있다라는 거. 좀 그러니까 좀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33.8.
근데 진짜 차 뻗거나 망가지면 어떡하지? 부품값 살벌하게 비싼데. 걱정되네. <laughs> 인제 스피디움으로 갑니다.
아, 진짜 파워 스티어링 펌프가 망가지면 어떡하나 약간 쫄아가지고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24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
제가 이베이에서 검색을 해봤어요. 다행히 엄청나게 비싸진 않더라고요. 이게 호환되는 차가 많아서 그런지 이 BMW 차량, 요때 나온 차량용 그 파워 스티어링 펌프는 한 35만원 정도 하는 걸로.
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370m 앞 톨게이트입니다.
물론 비싸죠, 국산차에 비하면. 근데 저는 막 한 60만원, 막 80만원 이렇게 할 줄 알았거든요. 요즘 나오는 차들도 수입차도 그렇게 비싸더라고요. 다행히 그래도 아직은 희망적이다 라는 말씀까지 드리겠습니다. 이제 인제 IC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잠시 후 인제 톨게이트입니다.
그 얘기는 제가 이제 드리프트 도전해볼 타이밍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겠죠.
요금은 3,500원입니다. 이어서 370m 앞 좌회전입니다.
아, 궁금합니다.
통행요금 3,500원이 후불 처리되었습니다.
과연. 근데 뭐 만약에 파워 스티어링 펌프가 망가지더라도 핸들이 무파워인 상태로 집에는 갈 수 있어요. 그 이상의 것만 망가지지 않으면 됩니다. 저는 뭐 엔진이겠죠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이런 데서 불법 유턴 하시네. 네, 저기 보이죠? 인제 스피디움 어린이날 스피드 축제. 저 행사를 지금 저희 모션 팀원들이 가서 지금 하고 있을 겁니다. 아, 지금 바지에 여기 온 사방에 커피를 제가 쏟았어요. 뭔가 징조가, 이 커피를 쏟는 바람에 뭔가 징조가 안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요. 도전해 보겠습니다. 원돌이. 이거 될라나?
원돌이 안 되는 BMW도 있는 건가요?
어쩌면 이걸 수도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왜 안쪽 바퀴에서만 연기가 나는 걸까? <laughs> 이게 3륜 푸트인데 3륜 푸트? 어허, 되긴 되는 걸로. 원돌이가 되는 차였네 이거.
카운트 들어가?
<laughs> 형 근데 그만한 게 좋을 것 같아요.
다시.
뒷바퀴 한쪽에서만 연기가 자꾸 나는데.
아, 그래?
<laughs>
알았어, 알았어. 일단 되긴 된다. 아, 예. 연기 장난 아니야, 연기.
근데 한쪽 바퀴에서만 난다는 거. <laughs>
자, BMW 원돌이 본격 도전. 안 되나? 안 되나? 아씨. 아까 한번 됐는데? 아씨. 와! 성공! 됐지? 된 것처럼 보였지? 아, 예! 옆에 탈래? 동승! <laughs> 한쪽 바퀴만 나지, 근데.
장난 아닌데? 응.
이게 LSD가 없나봐. 근데 파워로 돼.
그니까.
다시 한번. 이제 또 무게가 눌리니까 잘 되지 않을까? 어? 빵꾸 났나? 느낌이 딱 그런데? <laughs> 좋겠다. 아, 그런 느낌인데? 아니다.
형, 뭐 샌다!
아, 오버히트 한다.
형, 뭐 세요? 냉각수 새는 것 같아.
아. 어? 빵꾸 났나? 느낌이 딱 그런데? <laughs> 좋겠다. 아, 그런 느낌인데? 아, 아니다. 아, 오버히트 한다.
형, 뭐 세요? 냉각수 새는 것 같아.
아이씨. 여러분, 오버히트 했어요! 차 오버히트 했어요! 이구나. 일단 차를 뺍시다.
이건 내가 보기엔 단순히 그냥 overheat한 거예요. 차가 망가진 거 절대 아닐 거예요. 차가 워낙 독일차는 좋기 때문에 그냥 overheat한 거예요. 나 근데 지금 떨고 있니? <laughs> 이거 어디 외국 영상에서나 보던 건데. 아, 어디 뒤에 호스 터졌나? 그냥 여기 호스 터졌나 어디? 맞지? 여기 앞에서 연기가 안 나고 뒤에서 나잖아. 왠지 이거 아까 실어 가야 되는 건가? 또르른가 또르르? 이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곤란한데? 이런 예상을 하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앞쪽을 호스 싹 다 갈았는데 뒤에 안 갈았는데 뒤에 터졌나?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물이 샜어요. 엔진이 뻗은 건 아니고 절대 라지에이터 안쪽 히터 호스가 터진 것 같아요. 그 부분은 애초에 라지에이터 엔진을 차를 사와서 정비하는 과정에서 원래 그런 고무 호스들이 오래되면 다 터지거든요. 그래서 앞부분에 작업하기 쉬운 부분들은 다 바꿨는데 안쪽에 있는 거는 손이 안 들어가서 사실 작업을 못했어요. 결과적으로 그 부분이 터진 거고, 이게 V8 엔진이라 정비하기가 만만치 않네요. 여튼 오늘 이렇게 돼서 이야기가 끝난 것 같습니다. 이 차는 아마 이제 타고 갈 순 없고 캐리어에 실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됐습니다. 좋은 차들은 장거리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. 실어 가는 거지. 저는 더 편한 차를 타고 갈 거예요. 저기 있는 저 젠쿠비요. <laughs> 수동. <laughs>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네.
아니, 그거 하지 마시라는데 왜 하신 거예요?
다행인 건 물호스 하나 터져서 견적은 많이 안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해서.
아, 이제 이거 타고 가시는 겁니까?
네, 이거 타고 가는 겁니다. 이 냄새나는 차.
이 차 되게 좋네요.